안녕하세요. 저는 37 여자예요. 보다 공정한 판단을 들어보고자 이렇게 사연을 적어보게 되었습니다. 생전 다툼이란 걸 잘 해보고 살지 않아서 제가 겪고 있는 문제들에 대해 고민이 많았거든요. 제 딴에는 해결을 하겠다며 수도 써봤는데 칭찬을 듣고 싶은 마음도 굴뚝 같았고 말이죠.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자면 저에게는 동갑내기 시누이가 하나 있습니다. 따지고 보면 결혼을 한 저희 남편보다도 더 오래도록 알고 지내온 사이였죠. 저희 둘 다 같은 대학을 다녔었거든요. 둘 다 재학 중이던 학과가 비슷한 경영 계열이었고 시누이나 저나 한 번씩 자격증 준비를 했던 적이 있어서 도서관에서 여러 번 얼굴을 부딪혀가며 이름을 익혔습니다. 그러다 본격적으로 말을 나누게 된 건 취업을 하고 나서였고요. 각자 하던 자격증 공부에서 시원하게 낙방을 해버린 후 저는 저대로 시누이는 시누이대로 취업 준비를 했었죠. 전 부모님께서 적극적으로 서포트를 해주신 덕분에 그 당시 수험생들이나 취준생들이 많이 몰리는 동네에서 자취를 하며 준비를 했고요. 신우 소식은 잠시 동안 까마득히 잊고 지냈었는데요. 대학 때 지나가며 얼굴을 배우던 그 시누이를 회사 안에서 다시 만나게 되었네요. 정확히는 제가 먼저 입사를 했고 제 바로 2년 후에 시누이가 신입으로 들어왔었답니다. 회사에서도 반가워 아는 척을 하고 싶었으나 아무래도 학교가 아닌 직장이라서 그런지 다가간다는 게 쉽지 않았어요. 신우도 제 얼굴을 분명 아는 듯 하는데 적당한 거리를 지키고 싶어 하는 듯 보였고요. 아무래도 제가 또래이고 같은 대학을 나오기까지 했는데 먼저 2년이나 회사에 입사를 해서 다니고 있던 선배라는 사실이 편치 못했던 모양이었습니다. 저도 그 마음은 충분히 이해를 했기에 오지랖을 떨려고 하지 않은 채 시누이를 기다려줬고요. 하지만 결국 회사를 함께 다닌 지가 3년이 넘도록 친해지기는커녕 오다 가다가 눈만 마주치면 인사를 하는 게 전부였어요. 저도 일이 바쁘다 보니 점점 시누이랑 친해지겠다는 마음 자체를 먹는 걸 접어버렸고요. 그런데 이게 웬일인 건지 저희 두 사람이 인연이 있긴 있었던지 결혼으로 얽히게 되었더라고요. 회사 선배의 소개팅을 대타로 나갔다가 제가 남편이랑 바로 눈이 맞아버렸는데요. 그 남편이 바로 시누의 오빠였던 겁니다. 회사 선배는 제 남편이 신우 오빠인 줄을 미리 알고 있었고 빠른 시간 내에 대신 나갈 대타를 찾던 바람에 저한테는 충분한 설명을 해주지 못했던 겁니다. 뒤늦게야 남편이랑 교제를 시작하고서 이 사람이 신우 오빠란 사실을 알게 되곤 얼마나 당혹스러웠는지 몰라요. 무려 대학 때부터 얼굴만 알고 오며 친해지지도 못한 사람이었는데 그런 사람이랑 결혼으로 얽히게 된다고 해서 얼마나 친해질 수 있을까 싶어 벌써부터 고민이 앞섰죠.
그래도 상황이 닥치면 자연스럽게 친해지지 않겠나 싶었어요. 시누도 왠지 한 직장에 다니는 사람이 자기 오빠의 가족이 된다는 사실에 놀란 눈치이기도 했지만 저를 더 유심히 쳐다보고 눈 한 번을 마주치더라도 억지로라도 웃어주며 반응을 해주려 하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시누도 내심 나랑 같은 마음인 건가 싶어서 마음이 놓였습니다. 적어도 서로 잘 지내보고 싶어 한다는 마음은 같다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막상 결혼을 하고 나니 상황은 뜻밖의 방향으로 흘러갔어요. 시누랑은 그렇고 그런 사이가 되어버린 겁니다. 차라리 가족이 되지 말았으면 더 좋았겠다 싶은 그런 뜨뜻미지근한 사이로 말이죠. 결혼식 날부터 사실 시누이가 제 성질을 건드리긴 했었어요. 제 나름대로 예산에 맞게 준비한 결혼식이었거든요. 저희 신랑이 전문직 종사자여서 경제적으로 여유도 있는 편이었고 저도 저희 부모님이 제 결혼자금이라면서 오래전부터 2억가량을 모아주셨던 바람에 꽤나 여유있게 식을 준비했습니다. 다만 그 돈을 몽땅 결혼식에 쏟아붓기가 너무 아까웠던 나머지 최대한 손님들께 드리는 밥과 주차 문제에만 신경을 더 쓰고서 예식장 데코레이션은 보통만 준비를 했어요. 아쉬울 건 없었고 차라리 그 돈으로 알뜰하게 저희 집 살림살이를 채우는 데 쓸 생각으로 더 들떴었고요. 하지만 시누이가 식장에 일찍 도착해서 한 바퀴를 둘러보더니만 저한테 와서 말하더라고요. 돈이 없냐고 말이죠. 오빠가 모아놓은 돈도 없고 저도 자기보다 먼저 2년이나 직장 생활을 했으면서 모아놓은 돈이 한 푼도 없는 거냐는 질문을 하더라고요. 식장 데코레이션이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만으로 그런 막말을 내뱉은 겁니다. 막 식을 앞뒀던 신부인 저에게 말이죠. 그 후 저는 친정에서 자금을 대주셔서 남편이랑 다 같이 합친 돈으로 서울에 있는 아파트도 구입을 했었고 부모님이 주신 돈으로 살림살이도 알뜰하지만 원하는 것만큼 다 채워서 예쁘게 신혼집을 차렸는데요. 저희 신혼집에 오고 나서는 이 소리를 멈추지 않았었어요. 저희 엄마가 덴마크에 여행 가셨다가 사오신 몇백만 원짜리 그릇 세트를 가지고서도 이런 거는 중고시장을 가야 사나? 라고 하면서 진지하게 물어보기까지 하는 시누였죠. 애초에 질문 자체가 저를 향해 배려를 해주지 않고 있었답니다. 꼭 제가 하는 것마다 없어 보인다는 걸 우회적으로 표현하는 것 같아서 기분은 두 배로 상했었네요. 몇백만 원짜리 덴마크 그릇이라고 하니 잠깐 조금 팔려 하다가 이런 걸 왜 100만 원이나 주고 산대? 진짜 돈 쓸 줄 모르시는구나! 라고 하면서 또 가스라이팅을 날렸죠. 이러던 시누였기에 결혼하고 나서는 오히려 시누이랑 친해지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했어요.
회사 안에서야 일 때문에 각자 치이고 사느라 볼 여유가 없어서 그렇다 치지만 최대한 밖에서도 만나 얽히지 않고자 했고요. 어쩌다 시댁에서 모이게 되는 날에는 최대한 남편 옆, 시부모님 옆에 붙어서 안 들어도 될 불필요한 말들을 자체 소거를 하고자 했답니다. 저희 남편이나 시부모님도 알고 계셨거든요. 시누이가 어릴 적부터 말을 생각 없이 뱉어내는 바람에 집안에서도 꾸중을 여러 번 듣고 살았다고 말이죠. 그렇게 저를 위로해 주시니 저도 그나마 기분이 나았어요. 정상이 아닌 사람은 내가 아닌 시누이란 걸 알게 되었기에 심적으로 위로가 된 것이었죠. 하지만 더 오래도록 시누이를 겪고 살게 되면서는 어째 단련이 되기는커녕 더욱 제 정신머리가 어두컴컴해졌답니다. 저희 부부가 결혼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시누이도 번개불에 콩 볶듯이 결혼하더라고요. 시댁 자체가 여유로운 편은 아니었지만 아무래도 저희 남편 직업이 번듯했던 바람에 남편이 직접 시누이한테 결혼자금도 보태주는 등 지출을 많이 했습니다. 저도 직장 후배이고 아가씨니까 도움이 되라며 남편이랑 같이 돈을 보태줬고요. 그런데도 한마디 고맙다는 인사를 안 하고 넙죽 받기만 했던 시누이는 결혼식을 아주 성의 없이 치르는 바람에 온 가족들과 친인척들의 원성을 사야 했습니다. 돈을 얼마나 아끼려고 했던지 글쎄 결혼식장에 그 흔한 생화 한 송이가 없더라고요. 죄다 조화로만 꽂아놓은 바람에 하객들이 꽃을 가져가려다가 식장 소유 조화인 줄 알고서는 도로 집어넣어야 하는 웃픈 상황이 벌어지기도 했답니다. 저한테는 돈을 얼마나 아낀 거냐며 비아냥거리더니만 정작 본인 결혼식을 더 최악으로 치러낸 시누이를 보며 말과 행동이 많이 다른 사람이라는 걸 새삼 한 번 더 깨우쳤었죠. 내 집에 올 때마다 물건이 더 저렴해 보인다느니 돈이 없냐느니의 말들로 거슬리게 하더니 정작 본인 집은 더 쓰러져갈 정도로 애처롭게 채워놓기만 한 걸 보며 입만 살아있는 여자라는 걸 또 한 번 깨우쳤고요. 정말 욱하겠다 싶을 만한 일들이 여럿 있었지만 다 각설하고서 최근에 있었던 일에 대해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 제가 5살 된 딸을 키우고 있습니다. 아이를 비슷한 시기에 가진 바람에 아이들끼리는 동갑내기고요. 사사건건 아이들을 대동해서 만날 때마다 신우가 그러더라고요. 옷을 좀 예쁜 걸로 사입히라고 말이죠. 중고시장에서 또 사온 것이 아니냐는 어투로 말입니다. 한두 번도 아니고 만날 때마다 옷 지적에 먹는 거 지적에 급기야 키가 또래보다 덜 큰 것 같다는 말도 안 되는 전문가 행세까지 해가며 지적을 하는데 이골이 날 지경이었습니다. 오죽했음 저희 남편도 자기 자식이나 잘 키우자는 말을 해가면서 신우 입 좀 틀어막고자 했죠. 하지만 신우는 아니었어요. 저희 부부는 남편이 끄는 외제차를 타고 약속 장소에 나타나고 또 아이한테는 늘 좋은 유모차나 좋은 옷을 입혔는데 그게 쌤통이 나는 건지 아니면 비싼 걸 비싸다고 인지를 못하는 건지 늘 한마디씩 감히 훈계를 던지곤 했어요. 제가 직장에서 승진도 하고 잘 나가서 관리도 열심히 하는 편이었는데 그게 질투가 나는지 언젠가부터 몸매 지적도 서슴지 않았고요. 요즘 많이 먹나 보네? 라고 하며 또 가스라이팅 비슷한 걸 하는데 듣자마자 짜증이 확 나더라고요. 그런데도 참았습니다. 시누는 회사에서 일도 잘 안 풀리는 중이었고 비슷한 수준의 직장을 다니는 남편 월급 수준도 파악이 되었기에 경제적으로 어려우니까 질투가 나서 시비를 거는 건가 보다 싶어 이해를 해주려 했거든요. 자꾸 우리 가족한테 돈 좀 써야겠다며 핀잔을 주는 것이 많이 거슬리긴 했으나 우리 가족보다 못 사는 형편인 걸 충분히 숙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넓은 마음으로 이해해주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 정도도 분명 한계는 있었네요. 제가 아이 학원 하나를 등록했어요. 아직 이르긴 할 수도 있지만 저는 아이를 미국이나 캐나다로 유학을 보낼 의향도 있었고 유학을 보낼 만한 돈도 모아놓은 상태였기 때문에 그에 맞게 준비를 해볼 참이었습니다. 저만큼이나 아이 교육에 관심이 많은 친정엄마랑 같이 학원들을 다녀보다가 괜찮은 영어학원을 알아냈어요. 다달이 가격이 80만 원 정도 나가야 했지만 저희 부부 수익에 비해서는 적은 돈이어서 부담스럽기까지는 하진 않았고요. 아이 유치원에 보냈다가 바로 픽업까지 해주고는 저희 부부가 퇴근할 때까지 아이를 데리고 있어 주기까지 했기 때문에 저로서는 너무나 좋은 학원이었어요. 아이 학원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었으니까요. 맞벌이 부부에게는 정말 이득이 많은 학원이었죠. 영어는 덤으로 배우고요. 그런데 이 소식을 시누이가 알게 되었습니다. 절대로 저희 집에 먼저 초대를 하지도 않은 상대인데 주말에 좀 쉬고 싶다면서 저희 남편한테 아이를 맡겨놓고는 한두 번씩 저희 집을 찾아오더라고요. 환영받지 못할 손님인 주제에 말이죠. 밖에서 카페라도 가서 음료 한 잔을 시키는 것이 부담스러웠던지 저희 집을 카페 마냥 생각하곤 커피 한 잔씩 얻어 마시겠다고 찾아오는 시누였죠. 근데 그 시누가 저희 집에 왔다가 저희 아이의 새로운 영어학원 가방을 발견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곤 바로 시작되었죠. 그놈의 가스라이팅 말이죠. 세상에 넌 참 대단해. 이전부터 느꼈지만 욕심이 장난은 아니다. 벌써 학원에 보내는 거야? 영어를 가르치겠다고? 내가 장담하는데 곧 글로벌 시대 같은 건 분명 없어질 거야. 코로나만 봐도 그렇잖아. 이렇게 돈 썼다가 다 쓰레기통에 처박는 꼴이 될 거라고. 내가 진짜 장담해. 라고 말을 하면서 제가 제 아이한테 영어를 가르치겠다는데 글로벌 어쩌고 저쩌고 주제넘는 참견을 참 기분 나쁘도록 쉬지도 않고 해대더라고요.
제가 아이 유학을 보내려는 것도 다 제가 영어를 못해서 열등감에 그러는 거라고 하면서 말이죠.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저희 아이가 혼자서만 영어 학원을 가게 된 것에 쪼들림이라도 느낀 건지 그 후로 잊을만 하면 연락을 해와서는 급기야 이런 말도 했어요. 나 같으면 거기 학원 말고 그 옆에 있는 이 선생 있지? 그 학원으로 보낼 거야. 그 학원이 더 비싸고 학원 커리큘럼도 좋다는데 왜 엄한 곳으로 애를 보내서는 영어를 이상하게 가르치려고 하는지 이해가 안 되네. 학원 그런 데는 아무데나 보내면 안 되는 건데 역시 엄마가 똑똑해야 아이도 같이 똑똑한 거라니까. 라고요. 저 들으라는 식으로 회사 구내식당 안에서도 이 말을 하더니만 지나가다 마주쳐도 아이 학원 얘기, 그놈의 학원 얘기. 정말 더 듣고 있자니 진절머리가 날 지경이었습니다. 그렇게 화를 북돋던 시누이는 결국 저번 주에도 묻더라고요. 학원에 가서 적응을 잘 하지 못하고 있지 않냐고 말이죠. 내가 분명히 말하는데 그 학원에서 적응 못하고 있을 거라니까. 그렇게 저렴한 곳으로는 영어를 배우게 하러 보내면 안 되는 거지. 영어 학원인데 80만 원? 돈 좀 쓰라니까 또 이런다. 진짜 돈 없는데 있는 척만 하고 사는 건 아니지? 라고 하면서 또 또 그놈의 돈 얘기를 하는데 짜증이 확 나더라고요. 내가 뭘 하더라도 돈이 없는 게 아니냐는 식으로 물어보는 이 말투나 태도가 정말 미쳐버리게 싫었습니다. 자기 주제 파악을 못한 채 저한테 이래라 저래라 명령을 하는 듯이 가스라이팅을 날려가며 비판을 하는 것도 마음에 하나 안 들었어요. 그러다 급기야 시누이가 그러더라고요. 난 그 옆에 있는 학원이 관심이 가더라고. 한 달에 120만 원이면 가격도 훨 있는 편이니 당연히 더 좋지 않겠어? 라고 하면서 급기야 바로 옆에 있는 학원의 학원비까지 알고 있더라고요. 저 하나를 까내려 보겠다고 그 학원에 상담 요청까지 해서는 학원비까지 알아냈던 겁니다. 자기 자식을 한 달에 120만 원 하는 학원에 보낼 능력도 안 되는 애가 저 하나 이겨보겠다며 제 앞에서 되도 않는 허세를 부린 것이었어요. 그러면서 120만 원 언급할 때 심장이 벌렁거리는 건지 괜히 허공을 한번 치켜 올려보며 말을 꺼내는데 이걸 어떻게 홍군형을 내줄까 싶었습니다. 그러다 결국 사고를 쳤죠. 홧김에 우리 아이 학원 옆에 있는 학원에 갔어요. 신우 말이 정말인가 싶어 학원비를 물었더니 진짜로 120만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결제했습니다. 딱 한 달 다니기만 하고 신우한테 비아냥이란 비아냥은 다 들었던 그 80만 원짜리 학원은 때려치웠고요. 신우 말대로 신우가 자기라면 갈 거라고 허세란 허세는 부려가며 칭찬을 했던 바로 그 학원을 등록해버린 겁니다. 학원비가 예산보다 40만 원이 더 추가가 된 것이 좀 허탈하긴 했지만 어떠냐 싶은 마음이었어요.
그리고 전 애초에 독한 마음 먹고 이 학원으로 옮긴 만큼 이참에 신우한테 참교육을 좀 단단히 시켜줄 참이었습니다. 그렇게 나라면 이라는 말을 반복해가면서 저의 결정을 우습게 여기고 마치 돈 없는 사람 취급을 했던 우리 시누이, 나라면 이라는 말과 함께 120만원짜리 학원을 보낼 거라는 가스라이팅을 날려가며 허세를 부렸던 시누이, 그래서 소원대로 해주기로 했네요. 등록서 한 장을 더 받아 나와서는 거기다가 신우 아이를 대신해 같이 등록 신청했습니다. 신우 사는 집도 알았고 카톡에 보면 신우가 자기 집 올 때 몇 호로 오라고 주소를 보내준 것도 있었거든요. 전화번호도 당연히 알고 있었고요. 제가 아는 건 다 집어넣고 남편한테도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신우가 아이를 영어학원에 같이 보내고 싶어하는 것 같길래 내가 선심 좀 써서 3개월 정도 다니게 해주려 한다며 말을 했더니만 남편은 자기 여동생네까지 챙겨줘서 고맙다고 하면서 덥석 물고서는 등록서를 마저 채워줬어요. 그리고는 학원에 제출했더니 글쎄 학원에서 신우한테 바로 전화를 했던 모양이더라고요. 제가 대신 등록을 신청했다는 말까지 전달을 하고 말이죠. 그 바람에 시누이는 펄쩍 뛰면서 저한테 바로 연락을 해왔습니다. 목소리를 내심 떨며 말이죠. 이게 무슨 전화야? 내가 영어학원을 등록해? 라고 말이죠. 그래서 제가 속으로 아주 꼬셔하면서 당당하게 대답을 했어요. 철면피를 깐 채로 말이죠. 어머, 자기는 120만원짜리 영어학원을 보낼 거라고 해놓고서 이제야 모른 척은. 학원비까지 미리 알아놓은 거면 정말 보내려고 준비하고 있었던 거 아니었어? 라고 말이죠. 그러자 수화기 너머로 시누이의 거친 숨소리가 마구마구 들려오기 시작했어요. 졸지에 자기 애를 120만원짜리 영어학원에 보내게 생겼으니 숨이 차고도 남은 상황이었을 테죠. 하지만 저는 그 기세를 몰아서 더욱 몰아세웠어요. 이따 나 학원 가서 결제할 건데 같이 가자. 아예 퇴근하고 같이 회사 앞에서 만나. 설마 가기 싫은 건 아니지? 겨우 120만 원짜리잖아. 설마 돈이 없는 건 아니지? 라고 말이죠. 그러자 우리 시누이 저한테는 돈이 없어 보인다고 한다거나 돈 좀 쓰라고 하면서 그놈의 돈돈돈 거리는 얘기를 참 밥 먹듯이 하더니만 막상 저한테서 돈돈거리는 말을 들으니 자존심이 퍽 상하다 못해 기분이 나빴는지 바로 반응을 하더라고요. 뭐? 돈이 없어? 지금 내가 돈 때문에 이러는 거 아니잖아. 당연히 나도 우리 아이를 보내려고 한 학원이었어. 그러니까 내가 가격도 알아봤지. 라고 하면서 새삼 불안한 목소리를 숨기지 못한 채 대답을 하고서 불이 나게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전 일부러 시누이를 낚아채 가려고 퇴근도 일찍 하고서는 회사 앞에서 죽치고 시누이의 퇴근을 기다렸죠. 주변을 살피고 빠르게 회사를 빠져나가려고 하는 시누이의 모습을 발견한 순간 앞뒤 가리지도 않고 시누이를 붙잡으러 뛰어갔고, 그렇게 제 손에 붙들린 신우는 학원까지 끌려가서는 무려 무려 3개월치의 선납까지 완료를 했답니다. 저도 몰랐어요. 등록비에 학원비 한 달치만 내면 되는 줄 알았더니만 학원비 결제가 3개월치 선불이더라고요. 저야 뭐 어차피 돈 많이 벌어다 주는 남편 돈을 써도 되고 적잖게 벌어오는 제 월급에서 탕진을 해도 되고, 그도 안 되면 친정 부모님께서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자주 보내주시는 용돈으로 써도 상관없었습니다. 무슨 카드로 쓰던지 간에 금전적으로 무리가 되는 부분은 하나도 없었기에 3개월 직원, 6개월 직원, 1년 직원 상관은 없었어요. 하지만 시누이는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미 성금 얘기가 나올 때부터 표정이 구겨지더니만 초점을 어디에 둘지 몰라 하더라고요. 제가 쳐다보는 게 느껴지면 애써 시선을 상담원께 고정하려고 애를 쓰는 듯 보이기도 했죠. 그러다 결국 결제를 하는 순간 제가 신우부터 하라며 부추기며 말을 했어요. 보내고 싶어 너한테도 여기로 다니라고 그렇게나 추천했었잖아. 우리 애들 같이 다니면 서로 친구도 있고 재미나겠네. 따져보면 가격이 그리 비싼 것도 아닌 것 같고 라고 하니 신우는 어쩔 줄 몰라 하며 떨리는 손으로 카드를 전달하더라고요. 망설이는 것 같길래 아유, 내가 대신 등록해줘서 아직도 얼떨떨한가 보네 라고 하면서 확 카드를 낚아채서는 바로 카드기에 꽂아버리니 뒤에서 순간 신우의 탄식이 들렸어요. 아! 라고 말이죠. 하지만 이내 신우는 그 소리가 탄식이 아니었다는 걸 말하고자 하는 듯 애써 입을 가려 끝내 카드 비밀번호까지 눌렀고요. 제 앞에서 끝까지 그놈의 쓸데없는 자존심을 세우겠다며 마침 등록하려던 참이었는데 고마워 라고 하며 세 달치 학원비를 선불로 지급했습니다. 신우랑 신우 남편이 같이 벌어오는 월급의 반 이상을 학원비로 한 번에 날려버린 순간이었죠. 신우는 벌써부터 마음 한켠에 어둠의 마왕이라도 들어앉은 듯이 얼이 빠져있는데 저는 그런 신우를 보며 얼마나 통쾌했는지 모릅니다. 한두 번도 아니고 매번 나를 돈 없이 아끼기만 하며 사는 사람 취급을 하며 가스라이팅을 날리더니만 진짜 돈이 모자라서 아껴가며 살아야 하는 사람이 누구였는지에 대해서 시비를 제대로 가린 것 같아 짜릿했어요. 신우는 제 앞에서 제가 학원비로 돈결제를 턱턱 하는 것도 두 눈으로 지켜봤고 더 긴 말을 하지 않더라도 저의 생활 씀씀이를 적나라히 구경도 했고요.
전문직 오빠의 덕으로 부모님 노후 걱정을 안 하고 사는 것만으로도 고마워해야 할 텐데 고마워하기는커녕 저를 무슨 자기 오빠 덕에 호강하고 사는 줄로만 알고서는 사사건건 시비에 가스라이팅, 언제쯤 참교육을 시켜주나 싶어서 늘 벼르고 있었는데 돈줄 제대로 내주면서 참교육을 시킨 것 같다 흐뭇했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이틀도 되지 않아 시누이가 저녁에 퇴근 후 연락을 해왔어요. 낮에 회사에서 봤을 때에도 아무 말 안 하더니만 갑자기 퇴근 후 연락이 와 의아했는데 한다는 말이 글쎄 아이 학원비를 환불했다더군요. 자기한테는 너무 부담스러운 금액이라 다닐 수가 없다며 환불을 이미 완료하고 집에 가는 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그런 줄 알고 제 아이나 주변 사람들한테는 이 일에 대해서 아무 말 하지 말라고 말이죠. 환불을 한 게 쪽이 팔리는 건지 말을 자꾸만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조그맣게 내뱉더라고요. 제가 몇 번이고 뭐라고? 뭐? 잘 안 들려! 라고 되물어야 했을 정도로 말이죠. 웬일인지 연일 공손한 자세로 저한테 부탁을 하는데 아유, 말 안 해도 신우가 지금 얼마나 속으로 얼굴을 화끈거려 할지를 잘 알아서 제가 참았습니다. 참고로 딱 이 말만 했어요. 그래, 사람은 자기 수준대로 살아야지 라고요. 그랬더니 신우는 말문이 탁 막혔는지 대꾸를 못한 채 가만히 수화기를 들고만 있었고 저는 아이를 학원에서 데려와야 한단 말을 남기곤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날 후 신우는 어디에서도 제 앞에 나타나질 않고 있어요. 일부러 멀리서 저를 발견하면 숨기라도 하는 건지 회사 안에서도 도통 얼굴 한번 보기도 힘들고 그렇네요. 뭐 덕분에 저는 아이도 더 좋은 학원으로 보내고 영어도 배우게 하고 신우가 건방도 못 떨게 입단속도 시키고 아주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었고요. 요새는 신우 표정이 카드 결제기 앞에서 굳어지던 순간이 자꾸 떠올라 수시로 웃음이 나온답니다. 앞으로도 또 버릇 못 고치고 건방을 떨면 이런 피부로 느껴지는 방법으로 더는 입을 나불거리지 못하게 혼내줘야겠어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